TNX는 피네이션 소속의 6인조 보이그룹입니다. TNX는 2021년 SBS 오디션 프로그램 라우드를 통해 결성되었습니다. 그룹명 TNX는 더 뉴식스의 줄임말입니다. 인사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TNX입니다.
팬덤은 Thanks Together with TNX의 줄임말이라고 하네요. TNX는 6명의 멤버 전원이 한국인으로 구성된 토종 아이돌입니다. 또한 TNX 멤버들은 상당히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습니다. 데뷔일인 2022년 5월 17일 기준 평균 나이는 만 17.7세, 팀에서 최고령자가 2002년생입니다. 2002년 8월생으로 팀 내에서 가장 빨리 태어난 경준은 5살부터 15살까지 총 10년 동안 호주 브리즈번에서 거주하였습니다. 이 덕분에 자연스럽게 호주식 영어 발음을 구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호주에서 거주 당시 사용했던 영문명은 저스틴 우. 아무래도 유년 시절을 외국에서 보내다 보니 영어가 더 편한 듯한 느낌을 주곤 합니다. 경준은 길거리 캐스팅을 당해 연습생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피네이션에 입사 전 빅히트에서 잠깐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경준은 선선함으로 유명합니다. 2022년 5월 비켜에서 경준의 파트 중 선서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오그라드는 가사를 잘생긴 외모와 퍼포먼스로 커버하면서 묘한 중독성을 유발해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본 사람은 없다고 하네요. 2002년 11월생으로 경준과 동갑인 태훈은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태어나 초중고를 모두 인천에서 나온 인천 토박이입니다. 라우드 1라운드 때 본인을 인천의 아들이라고 소개해 인천 출신임을 자랑스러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태훈은 초등학교 때부터 일찍이 아이돌을 꿈꿨습니다. 피네이션 연습생이 되기 전 실용음악학원을 다니며 실력을 키웠고 2018년 12월 29일자 오디션에 합격했습니다. 태훈은 피네이션 연습생이 되기 전 2017년 더블랙 레이블 오디션에 최종 합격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 입사 시기가 경준과 겹쳐 서로 많이 의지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색은 코발트 블루, 타짜를 감명 깊게 본 게 아닐까 의심됩니다. 피부가 맑고 뽀얀데 볼이 자주 발그레져서 복숭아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특히 팬들한테 말랑복숭아로 자주 불리곤 합니다. 2003년 9월에 태어난 현수. 현수는 한림예고에 다녔으나 연습생 생활에 더 집중하기 위해 학교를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한림예고 출신답게 사진 찍기, 일러스트 그리기 등이 취미라고 합니다. 라우드에서 구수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메이크업이나 표정 등에 따라 특히 눈매가 강조될 때 시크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부각되고 반대의 경우에는 좀 더 정감 가는 이미지가 됩니다. 데뷔 전 자체 콘텐츠에서 거북목 교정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영상에 담겼습니다. 여러분도 허리 한번 펴시고 영상 시청해주세요. 2004년 9월에 태어난 준혁. 준혁은 13살 때 필리핀 유학 중 노래 대회에 나가면서 가수라는 꿈이 생겼다고 합니다. 발라드 가수를 꿈꾸며 피네이션에 들어오게 됐지만 대표인 싸이가 자신의 회사에서는 발라더를 찾지 않는다고 힙합이 근간이 돼야 된다 했고, 이에 힙합은 하나도 모르는 몸치 발라더였던 준혁은 자신의 부족한 춤 실력을 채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춤, 노래 그리고 랩까지 수준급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위에서 언급했듯 13살에 필리핀으로 유학을 다녀왔으며 영어를 능숙하게 구사합니다. 필리핀 유학 시절 다니던 학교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준혁의 사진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한편 체력 저하로 인한 지속적인 불안 증세로 인해 2023년 1월 11일 부로 잠정 활동 중단을 발표했는데요. 공개된 새 앨범의 사진을 보아 발매 예정 앨범에는 참여하는 걸로 보이네요. 2004년 11월생 은희. 은희는 예명이 아니라 본명인데요. 성이 은, 이름이 휘입니다. 은지원과 같은 행주 은씨라고 하네요. 은희는 스키 선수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스키를 시작한 계기는 스키가 가족 스포츠라서 무조건 타야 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라우드에서 프로듀싱 능력이 주목을 받았고 현재도 팀 내에서 프로듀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장기자랑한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2005년 8월생 성준은 팀에서 막내입니다. 성준은 2019년도에 SM과 피네이션에 동시에 최종 합격했으나 그중 피네이션을 택해 입사했습니다. 입사는 노래로 하여 춤을 어려워했다고 하는데요. 자는 시간을 쪼개가며 춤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한편 TNX는 2월 15일 두 번째 미니 앨범 Love Never Dies로 컴백하는데요. TNX가 데뷔 처음으로 1위를 기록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참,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